역이란 음양의 기본이지요. 일이라는 글자와 월이라는 글자가 합쳐진 것이지요. 획수는 일과 월이 각각 4획, 합해서 8획이지요. 봄과 여름은 양기가 상승하는 시기요. 가을과 겨울은 양기가 하강하는 시기지요. 상승과 하강이 반복하면서 순환을 이어가지요. 작금에 이어지는 강한 상승과 하강은 순환에 끼친 영향이지요.
이제 무극에서 태극, 양의, 사상, 8괘, 그리고 64괘로 이제 변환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극이라고 하게 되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진공 상태다 생각할 수도 있고, 요 책 내용 그대로 그냥 완전히 무한 상태다, 공한 상태다. 주역에서는 그러죠. 시종이 없다. 이런 이제 상태를 무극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주역적으로 연관지어서 설명드리다 보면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우선 편안하게 또 입문 과정이니까 아시기 쉽도록 간단하게 요점만 해가지고 우리가 편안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극이란 자체는 완전히 이제 무란 상태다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진공인 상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이 자체는 완전히 정적인 상태죠. 동적인 상태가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연결되는 게 똑같은 정적인 상태에서 이제 태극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발전이 되는 거죠. 태극으로. 태극도 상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편안하게 그냥 음과 양으로 여기서 이제 형성이 돼 가지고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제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요 완전한 무인 상태에서 다시 이제 태극 요걸로 해가지고 이제 음양으로 형성이 돼 가지고 여기서 이제 다시 완전히 이제 음과 양으로 이제 나뉘어지는 거죠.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 가지고 요 과정이 좀 그래가지고 그러네요. 근데 이 태극 자체도 뭐냐면 이 자체도 정적인 상태거든요. 그 정적인 상태에서 이제 분리가 될 때는 이제 동적인 상태로 이제 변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잉태하고 있던 음과 양의 기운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해서 이제 음과 양으로 이제 분리가 돼서 밖으로 이제 형상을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음, 양. 요 이제 효를 갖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표시하는 건데, 우리가 보통 숫자로 이제 비교하게 되면 양효는 이제 3이다, 음효는 2다. 요 1의 차이는 여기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요게 아, 1이구나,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이제 편하죠. 여기서 태극에서 음과 양으로 이제 분리되는 거, 요걸 갖다가 요 상태를 이제 양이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양이 하게 되면은 요 이제 두 개 이제 요런 이제 기운인데 그 설명 자체를 편안하게 이제 하는 거죠. 보통 우리가 양이다 하게 되면 사계절로 치면 이제 봄과 여름이 되는 거고, 음이다 치면 요게 이제 가을하고 이제 겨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 사계절로 봤을 때는 양은 봄, 여름이고 가을, 겨울은 음이다. 이런 이제 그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음양만 구별하고 요 8개 정도까지만 이제 아시면 되는데, 요 자체도 양이하고 사상만 구분하셔도 초보자라도 음양 정도만 구분하셔도 사주 원국을 놓고 어느 정도 기운을 이제 파악하는 방법이 있죠. 사주 입문 요 시작하자마자 요 음양만 구분하실 줄 알아도 어느 정도 사주 원국을 놓고 이 사람의 기운이 어떤가, 성향이 어떤가, 그 정도는 이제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죠. 물론 이제 그 수치상으로는 이제 프로테이지가 조금 낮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근본적인 우리가 얘기하는 DNA 성향 같은 거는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처음에 시작해 갖고 이 정도만 아셔도 굉장한 또 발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태극에서 양해갖고 사상 8개 요 정도까지만 이제 그 분리되는 그 과정만 아시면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더 아시면 더 좋긴 좋은데 복잡하니까는 우선 이제 그 정도 선에서 이제 알고 하셔도 괜찮은 거죠.
지금 이제 얘기 드린 이제 음양 요 자체에서 태극에서 양과 음으로 나눠진다. 요게 이제 양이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도 또다시 이제 분리가 돼가지고 양과 음, 양에서 양과 음, 또 음에서 양과 음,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양을 표를 할 때 이렇게 음, 요 자체는 양에서 양, 요거는 양에서 음으로 이제 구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양에서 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양에서 양과 음으로 이제 또 분리가 되죠. 이제 기본이 음인데 여기다 이제 양이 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음에서 또 다시 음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요 과정이 하나, 둘, 셋, 넷으로 나눠지죠. 요게 이제 사상이 되는 거죠. 여기서 또 다시 분리가 돼서 이제 8괘가 되는데, 요 자체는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신경 써서 요거 정도는 이제 아셔야 되는 게 낫죠. 요거 이제 우리가 보통 8괘라고 하는데, 요 괘 자체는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요 분리 방법을 아시게 되면 나중에 통변하실 때 굉장히 이제 편한 그런 점들이 있죠. 여기서 사상이 됐다. 사상에서 다시 음과 양으로 분리가 돼서 전체가 이제 8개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이제 괘가 형성이 되는 거죠. 여기서 양과 양, 양과 양에서 다시 양. 요게 이제 우리가 8괘에서 말하는 이제 건괘가 되는 거죠. 건괘는 이제 아버지 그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가 편안하게 얘기할 때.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또 양과 양에서 이제 음이 되죠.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요렇게 이제 분리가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요것이 태괘. 그 다음에 요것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게 이제 양양이었었고 양, 음이었었고 요게 음에서 양, 음에서 음 이렇게 돼서 요게 사상이 이제 됐었던 거죠. 그러니까 요거 위에 각각 이제 효가 하나씩 더 보태져 가지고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은 요게 양, <clears throat> 양에서 양에서 음이었었는데 여기 다시 이제 양이 분리가 되는 거죠. 양으로 이제 구분이 돼 가지고 요게 이괘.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음으로 되는 거죠. 양에서 음에서 음. 요것이 이제 진괘. 그 다음에 요것이 요쪽은 이제 음이죠. 음쪽. 음이니까 요게 음하고 양했었죠. 요쪽에 음하고 양. 여기서 이제 양이 되는 거죠. 요게 이제 손괘. 그 다음에 요게 음에서 양하고 음, 감괘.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완전히 태음이죠. 태음, 음 두 개. 태음의 양이 이제 얹어지는 거죠. 두 개의 양이 얹어져. 요게 이제 간괘. 그 다음에 태음에서 또 음. 요게 이제 곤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태진 손감 간곤에서 요게 이제 8괘가 되는 거죠. 이 정도 분리되는 거. 요 자체는 뭐냐면 크게 신경 쓸 거 없죠. 양과 음에서 양음으로 분리가 되고 또 다시 그것이 사성에서 이제 다시 양음으로 이제 분리가 돼서 8괘가 형성이 된다. 요렇게 요 과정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죠. 요거에 대한 이제 해석은 이제 좀 지나서 어느 정도 이제 다른 몇 가지 뭐 오행이라든가 요 음양만 놓고 이제 해석하면서 조금 이제 설명이 이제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요쪽 공식에다가 이제 좀 삽입을 해가지고 해석도 할 수가 있고 또 이해하시는데 많이 이제 보탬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 과정 이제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